야, 배고프지 않냐?
아무것도 없어?
없어. 너무 배고파서 장 보러 가고 있습니다. 뭐 만들 거야?
떡만두국.
떡 만들고?
떡만두국이랑 새싹 비빔밥. 봄이니깐요.
<laughs> Spring is coming! <laughs> 사실 여기가 한국이 아니어서 있을지 모르겠네요.
재료가 초고추장 사야 되는데.
<laughs> 모든 재료를 여기서 다 사고 최대한 비슷하게 만들 거예요.
짠! 장을 보고 왔기 때문에 이제 요리를 시작할 거예요. 손을 씻읍시다. 일단 처음 밥을 먼저 지을 건데요. 리조또 쌀을 이용할 거예요.
밥, 쌀, 쌀, 쌀.
쌀. 바스마티 rice와 long grain rice의 차이가 뭘까요? Do you know the difference between the basmati rice and the long grain? Get. 오빠 만두. <laughs> Spinach 리코타 만두? 콜.
콜.
야채 만두라고 생각하고 get하겠습니다. Get. 그리고 오빠 우리 초고추장.
초고추장?
응. 어때 오빠? 레게레게 소스야.
뭔데?
몰라. 근데 약간 피망 같은 거 들어있고. 어떻게 생각해? 아니면 난도스 페리페리 소스.
아, 저건 아닌 것 같아.
<laughs> 타바스코 소스.
아, 타바스코는 아니야. 레게레게 가자.
레게레게?
<laughs>
콜? 자, 레게레게 갑니다.
Get.
Get. 계란 샀고 밥 샀고 참기름.
참기름?
어. 있으면 여기 어디 있을 것 같지 않아? No sesame oil? No. Big test. Okay, thank you. 만관중창.
자, 쌀을 씻어주세요. 뽀득뽀득 씻어주세요.
네. 여기다가
저는 냄비밥 할 때 처음에는 뚜껑 열고 해요.
확실하게 할 줄 알죠?
네, 압니다. 걱정 마세요. 만둣국용 물이고요. 저희는 vegetable stock으로 육수를 낼 겁니다. 어, 근데 좀 불안하네요. 어, 이게 약간 푸딩 같은 젤리 같은 이상한 질감의.
괜찮아.
밥만 넣어볼까 일단?
어?
밥만 넣고. 어머! 어머! 이거 봐봐! 이거 봐! 이거 뭐야 이거! 젤리야 젤리! 밥만 일단 투하.
좋아. 근데 원래 안 끓는 물에 이렇게 넣어도 되는 거야?
어, 그건 잘 모르겠어요. 어! 잠깐만! 물 냄새가 달라졌어요. 이건 컵라면입니다. 오빠 이거 냄새 맡아봐. 컵라면이야 완전.
어, 약간 그 커리?
어.
커리 컵라면?
아, 치킨 컵라면. 버섯을 투하하겠습니다.
버섯, 버섯을 지금 넣는다고?
버섯, 버섯 투하. 아니에요?
너 모르는 거 같은데 요리?
확실해요? 아니에요. 제가 네이버에서 <laughs> 열심히 읽었습니다.
<laughs> 너?
버섯 맛이 우러나야지. 요리할 때 이런 거 해줘야 되잖아요. 이렇게 느낌상.
나쁜 거품.
어. 근데 쌀에도 나쁜 거품이 있나요?
음.
어머, 잠깐만요. 이거 좀 심하게 컵라면입니다. 이게 과연 만둣국 국물에서 나올 색깔인가요, 여러분? <laughs> 할머니가 설렁탕 끓일 때였나요? <laughs> 언제였죠?
아, 우리 할머니가 같은가요? <laughs>
<laughs> 아, 그래도 왠지 공감하실 수 있지 않으세요? 그 할머니의 뒷모습.
할머니 설렁탕 못 먹어봐서.
아, 정말요? 아, 그럼 또 아픔이. 아, 나 무서워. 오빠 먼저 한번 간 봐볼래? 만둣국 육수. <laughs> 어, 나, 나 잠깐만, 나 한번 먹어볼게.
간장 아니야. 이거, 이거. 먹었어?
아니, 먹어볼게요.
괜찮지?
아, 육수야.
괜찮지? 훌륭하지? 내가 봤을 때 이거 좀 더 넣어야 돼. 자, 만두!
시금치와 리코타 치즈가 들어간 만두소입니다. 자, 만두 투하. 밥이 잘 되고 있나 중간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두루루. 잘 되고 있는 거 맞아?
근데 이렇게 원래 밥 할 때 중간에 열어도 돼?
안 돼요.
근데 왜 열었어?
아니, 불안하니까.
야, 밥! 너 밥 못하는 거 같아.
아니야, 나 이렇게 해. 항상. 하지만 항상 맛있어.
아, 아 진짜?
계란을 이제 풀었고요. 제가 어디서 주워들었는데 계란을 만둣국에 투하하는데 팔팔 끓을 때 투하를 하는데 투하하고 젓지 말래요. 저으면 비려진답니다. 이제 계란 투하하겠습니다. 저으면 안 됩니다. 후추! 우리 만둣국에 후추 넣어야죠.
후추는 마지막에 넣는 거야.
아, 그래?
음.
네, 마지막에 넣겠습니다. 살짝. 어머, 나 저었어. 어떡해. 젓고 말았습니다. <laughs> 와, 이거 비려져. 이제 비릴 거야. <laughs> 큰일 났어.
됐다.
됐어.
이거 안, 어.
<laughs> 자, 됐습니다. 만둣국 완성! 요리는 플레이팅이죠. <laughs> 플레이팅을 한번 시작해볼게요. 이제 밥 위에다가 싱싱한 새싹 야채. 새싹 비빔밥의 주재료죠. 새싹 야채입니다. 새싹 비빔밥에 재료를 올립니다. 그 다음에 참치를 올릴 거예요. 계란 후라이를 올릴 거고요. 알죠?
반숙.
이거 아까 산 <laughs> 참기름인데. 만관동창.
만관동창.
떡이랑 참기름을 먹. 아, 진짜 에반데. 참기름 없이 비빔밥 어떻게 먹어? 포스트코트 한번 가볼까?
참기름이 있다고?
아니, 판다니까 sesame oil이라고. Um, do you sell sesame oil?
Oil.
Yeah.
Oil shall go understand. Oil is a cooking oil, no? The cooking oil.
Yeah?
Yeah.
이거 봐. 초고추장도 팔판이야 여기. 오일. Sesame seed oil!
<laughs>
팔잖아. Sesame oil. 이겁니다.
아니 그게 sesame야? 그 sesame 맞아?
그래, 참, 참기름, 참깨.
아니 참, 참기름이 어떻게 저런 색깔이 나와?
그래?
아니야?
아, 맞다니까.
그래?
맞을걸?
너 먹고 저거 이상하면 어떡할래?
그리고 딱 하나 남았어, 심지어.
그럼 많이 팔렸다는 건가?
그럴 수도.
인기가 좋은 거야?
그런 거지.
저기 있다고?
야, 팔아. 딱 떡 비주얼인데. <laughs> 그죠? 아, 여기 뭔가 international이야. 뭔 말인지 알아? 만두 또 파네, 여기. 떡 안 판다, 오빠. 떡 포기.
그지?
Down.
Yes!
<laughs> Do you have a rice cake?
<laughs>
Yeah, you have rice cake.
Do you have rice cake?
No rice cake.
Yeah, yeah.
Really? Where?
Yeah,
Just one second, please.
What? Okay, okay. We're buying that.
yeah, in the fish cake is there.
We're buying that, okay? Rice cake 있대. Where is it? Rice로 만든 케이크 있나?
이거 rice 말한 거 아니야? 포기하자. 없는 건 없는 거야.
그래. 괜찮아. 떡 없는 만둣국도 있으니까.
아니 떡만둣국 말고 만둣국을 먹는 거야 우리는.
어, 맞아. 바로 그거야.
Yeah.
You find it in the top.
No.
No, we can find it.
It's okay, it's okay.
It's fine.
Why you have rice cake? Too many, too many at home.
<laughs> You have too many rice cake.
Yeah. No, one, two, three flavor. Yes.
Three flavor.
Yeah.
Rice cake?
Yeah. I show you.
Okay. Thank you.
I show you.
Okay.
Come.
따라오랍니다.
음.
Rice cake.
Mm, this one.
어?
어. 아, 쌀과자! 쌀과자. 아.
No, this is not what we were looking for. You know sticky rice cake?
No,
No? Yeah.
no, look at rice cake.
Ah, rice cakes. Ah, no. Thank you, thank you.
Okay.
Thank you.
하다가 저렇게 많은데 아무도 안 사서 우리가 쌀과자 물어보니까 rice cake라고 하니까 우리 떡을 rice cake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어 파나 보다, 드디어 파나 보다 욕심이 났, 났는데 알고 보니까 우리가 구하는 게 저게 아니었던 거지. 그래서 지금 약간 상심하셨습니다.
화도 난 것 같은데?
어, 아니야, 화는 안 났어. 상심이었어. 뭔가 슬픔. 얼굴에 슬픔이 서려 있었어요. 냄새 맡겠습니다. 냄새가 안 나요. 그냥 기름이야. <laughs> 참고로 참기름 없는 비빔밥을 만들겠습니다.
넣지 말자.
<laughs> 초고추장 넣을 거예요. 들은 스테이크 소스입니다. <laughs> 어떡해 우리?
난 근데 원래 보통 비빔밥 먹을 때 고추장 별로 많이 안 넣어 먹어.
어떡해!
자,
이제 시식을 해보겠습니다. 비빔밥이고요. 자, 만둣국은?
도전!
만둣국부터 하나 둘 셋 하면 먹을까? 하나 둘 셋.
맛있어! 진짜 맛있어.
뭐야? 아니 진짜 장난 아니고 어, 어 어울려.
치즈 맛이 나는데, 어, 치즈 맛이 나는데, 어, 음, 어, 이거 진짜 맛있다.
음, 음, 뭐야? 뭐야?
파, 팔아도 돼, 이거 진짜.
특이하긴 특이해.
어,
절대로 우리가 먹어본 만둣국의 그 맛은 아니야.
음,
근데 맛있어. <laughs> 맛있겠쭈?
맛있겠쥬? <laughs>
오빠 비빔밥 먹어보자. 아 맞다, 우리 참치도 넣었지?
어,
<laughs> 맛있을 수도 있어 이거.
맛있을 것 같아. 어, 삼, 삼, 삼 초면 괜찮아. 삼 초 안에 주스면 괜찮아. 그리고 초코창 대신에 레게 레게.
레게 레게. 하나 둘 셋. 아 뭐야 안 먹어.
<laughs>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